안녕하세요. 갚아야 될 돈이 두 배가 됐답니다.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이제 팔 퍼센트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. 물론 주택담보대출 최상단 금리 이야기입니다. 근데 실제로는 어떠냐? 하단금리도 이제 육 퍼센트입니다. 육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가 이제, 이제 기준점이라는 겁니다. 코픽스가 사 점 삼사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는 주택담보대출 하단도 이제 육 퍼센트를 넘어선 거죠. 작년에 이천이십일 년에 주담대를 받는 사람들의 대출 이자가 이 퍼센트 후반, 좋은 사람들은 이 퍼센트 중반, 많이 받아야 삼 퍼센트였죠. 근데 지금은 이제 딱 이제 그에 비해서 두 배가 된 거죠. 이자가 두 배가 되면 갚아야 될 돈도 두 배가 되는 겁니다. 이걸 몰랐던가 금리가 가파르게 오를 수 없다. 저도 이제 제 지인하고 회사에 있는 이제 친한 친구랑 얘기를 하는데 이제 제가 작년 초에 그랬습니다. 앞으로 금리가 많이 오를 거야. 금리가 한 이 퍼센트 삼 퍼센트인데 나중에 육 퍼센트, 칠 퍼센트, 팔 퍼센트도 될 거다라고 얘기했을 때 그 친구가 저한테 뭐라고 얘기했냐면 그럴 리 절대 없다. 그렇게 되면 대한민국 망하는데 부동산 시장 초토화되는데 한국이 정부가 그렇게 될 때까지 놔두겠느냐 라고 얘기했습니다. 근데 지금요, 거짓말처럼 그렇게 돼버린 거죠. 내년에는요, 이천이십삼 년에는 주택담보대출금리 하단이 팔 퍼센트가 되고 상단이 십일 퍼센트가 되는 날도 옵니다. 팔에서 십일 이렇게 되는 거죠. 가산금리까지 무는 사람들은 십사 퍼센트, 십오 퍼센트 내야 됩니다. 지금 주택담보대출 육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, 코픽스가 사 점 삼사, 내년에는요, 코픽스가 육 퍼센트까지 가는 일도 벌어질 거다라는 겁니다. 아니, 그러면 내년에 한국은행 기준금리가 육 퍼센트 된다는 얘기인가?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. 한국은행 기준금리가 사 퍼센트든 오 퍼센트든 그거하고 상관없이 미국이 기준금리를 가파르게 올리면 어쩔 수 없이 코픽스는 올라갈 수밖에 없다. 그리고 시중에 있는 대출들의 금리는 미친듯이 오른다라고 봐야 되겠습니다. 무슨 얘기가 뭐냐면 주택담보대출이 칠 퍼센트 팔 퍼센트 되고요. 집값이 천정부지에 있을 때 사면 집을 무려 네 배 다섯 배 비싸게 사는 일이 생기는 겁니다. 근데 반대로 얘기하면요, 대출금리가 이 퍼센트 삼 퍼센트이고 집값이 반토막 나 있을 때 사면 어떻게 됩니까? 집을 삼분의 일 가격, 사분의 일 가격, 물론 고점 대비입니다. 예, 사는 일이 생긴다라는 겁니다. 고금리일 때, 답이 없을 때 비싸게 사는 것과 저금리일 때 싸게 집을 사는 게 이런 큰 차이를 보인다라는 겁니다. 이걸 볼 때 우리가 빚을 최대한 져야겠습니까? 안 져야겠습니까? 빚을 최대한 안 지는 게 좋다라는 겁니다. 최대한 자기 돈으로 고금리일 때 집값이 많이 낮아져 있을 때 싸게 사면 어떻게 됩니까? 자산을 크게 불리는 거죠. 근데 반대로, 반대로 금리가 높을 때 금리가 쌀 때 집을 샀어요. 집값이 천정부지 높았을 때. 근데 집값은 내려가고 금리는 올라가고 이러면 어떻게 됩니까? 빚을 내서 집을 산 사람들이 죽는 거죠. 지금 이제 그런 일이 벌어지고 있다라고 생각해야 됩니다. 앞으로는요. 앞으로 더 심해지는 거죠. 코픽스가 이제 뭐 사 점 삼사가 됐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. 지난달에 코픽스가 삼 점 구팔이었고요. 지금은 사 점 삼사다. 많이 올랐죠. 그러다 보니까는 케이비국민은행 주담대가 육 점 이칠에서 칠 점 육칠이랍니다. 우리은행은 육 점 구에서 칠 점 칠이고요. 최저금리도 육 퍼센트대라 대출자들의 부담이 훨씬 커졌다. 맞죠? 앞으로 금리가 더 올라갈 거죠. 미국은 이미 연준이 내년 기준금리 전망치를 오 퍼센트대로 올렸답니다. 한국도 추가 인상해야 되죠. 주담대가 내년 일 분기에 팔 퍼센트 뚫을 거랍니다. 무서운 얘기입니다. 소득이 낮을수록 원리금 상환 부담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난답니다. 기하급수적으로. 이렇게 미친듯이 오른다는 얘기인 거죠. 그러면 이제 연체도 생기고 뭐 경매로 쏟아져 나오고 뭐 난리가 나는 거죠. 아이엠에프조차도 한국의 부동산 시장이 위험하다라고 하락폭이 심하다라고 이례적으로 경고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어떻게 살아야겠습니까? 빚이 그렇게 쉽던가요? 빚내가지고 만만하게 남들은 바보짓 하고 사는데 나만 혼자서 집놀이 해가지고 돈 많이 버니까 그동안에 좋았습니까? 앞으로 그들이 이제 감당해야 될 무게가 상상을 초월할 거다. 그들이 앞으로 얼마나 많이 몰락하고 무너질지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확실한 건 뭐다? 삶을 지켜야 된다. 자기 분수에 맞게끔 살아야 된다. 함부로 빚내지 말아야 된다. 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. 아무도 믿지 말고 오직 내가 일하고 있고 내가 땀 흘리고 내가 고생하는 이 값만 믿어야 되겠습니다. 쉽게 돈 벌고 싶죠. 가만히 있는데 누가 몇 억을 줬으면 좋겠죠. 그냥 집만 몇 채 샀는데 한 채당 오억씩 십억씩 돈 벌어가지고 그냥 부자가 돼서 여유롭게 살고 싶죠. 근데 그런 거 바라면 인생이 어떻게 됩니까? 인생에 자기가 땀 흘리면서 버는 돈 몇백만 원이 우습게 보이죠. 근데 그게 우습던가요? 절대 우습지 않습니다. 만만하지 않다라는 겁니다. 더 무서운 일들이 앞으로 벌어질 겁니다. 함부로 자기 밥통을 걷어차는 허영이나 욕심을 부리지 말아야 되겠습니다. 욕심에 사로잡힌 이들이 그냥 대거 무너진다라고 보면 맞겠습니다. 부동산 거래 몇 푼에서 삼억 오억 벌면요, 내가 버는 이백만 원, 삼백만 원이 우습게 보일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절대로 착각하면 안 됩니다. 쉽게 돈 벌리는 거 없다라는 겁니다. 쉽게 돈 버는데 맞들이면 인생이 그냥 나락으로 떨어집니다. 개판됩니다.
지금 현재 뭐 경제위기가 이미 와 있죠. 앞으로 이십삼 년, 이십사 년, 이십오 년, 이십육 년 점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어려워진다라고 보면 맞겠습니다. 함부로 믿지 말아야 합니다. 지금은 정신 바짝 차리고 정말 어떻게 살아야 될지 생존을 최우선의 과제로 삼아야 됩니다. 자기 건강 챙겨야 되고요. 좀 더 움직이고 애써서 자리 보존할 궁리해야 됩니다. 마른 낙엽처럼, 아, 젖은 낙엽처럼 바닥에 바짝 엎드려 가지고 살 궁리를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. 지금은 증권사도 대기업도 구조조정하고 인력을 줄이려고 혈안입니다. 왜 그러겠습니까? 왜? 인건비 줄여서 고정비를 감소시켜야 전년 대비 줄어든 영업이익으로 버티려고 하는 거죠. 그렇게 버티고 또 대기업들은 대기업들대로 현금을 모아놓고 있습니다. 그들은 왜 현금을 모아놨을까요? 왜? 무엇 때문에? 그들은 그들대로 자기들이 나중에 헐값에 싼 값에 우량 자산을 사들이려고 저렇게 하는 거죠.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겠습니까? 삶을 잘 지켜나가는 방법, 대단한 방법 뭡니까? 근금 절약하고 아끼고 돈 모으고 저축하고 함부로 욕심 부리지 않는 것, 바닥에 바짝 엎드려서 낮은 자세로 지내는 것, 일 열심히 하는 것, 이게 우리가 현재 살아갈 아주 큰 비법입니다. 대책인 거죠. 우리가 쉽게 살아간다, 쉽게 돈 벌 수 있다 이런 말에 현혹되고 넘어가면 어떻게 됩니까? 그렇게 말하는 놈의 주머니에 내 돈이 들어가는 거죠. 함부로 홍춘욱이나 빠숑이나 월천대사나 온갖 쓰레기 같은 놈들이 하는 말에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. 그런 놈들한테 다 넘어가면 빚쟁이 되고 평생 하청민으로 거지처럼 살아야 됨을 잊지 말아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